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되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되면서 아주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방송 언론은 오직 반국가 세력의 선전 매체가 되어 전 국민을 거짓 선동으로 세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반국가 세력은 특히 사법부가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검사가 그렇고 판사가 그렇고 헌재가 그렇고 선거관리위원회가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국가 세력의 온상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들은 북한이 원하는 친북주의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수처의 처장은 대통령이 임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공수처의 칼날을 대통령에게 들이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누가 공수처장을 후보로 올렸는지 참으로 의심스러운 것입니다. 알고 보면은 공수처장은 그야말로 반국가 세력의 좌빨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동안에 반국가 세력 단체에 많은 후원금을 해왔다는 의혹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자를 누가 후보에 올렸는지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공수처장이 이 모양이고 또 법무부 장관을 했던 한동훈, 또 외무부 장관 조태열, 이러한 사람들은 골수 좌빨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이 인사검증 과정에서 특히 인선 작업에서 철저히 걸러져서야 했던 것입니다. 그때 그러지 못한 탓으로 지금 그들이 하나같이 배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지금 현재 권한 대행을 하고 있는 최상목은 그야말로 인사검증에서 걸러지지 못한 반국가 세력 동조자인 것입니다. 최상목은 박근혜 탄핵 때 미꾸라지처럼 검찰에 필요로 하는 정보를 넘겨 자기만 피신해 왔던 것입니다.
이러한 못된 인간성이 이번에도 여김없이 드러난 것입니다. 대통령 권한 대행이라는 자리가 주어지자 자기가 대통령 놀이에 급급하고 아주 전방에까지 시찰하는 꼴사나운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특히 그는 해서는 안 되는 헌재 재판관을 임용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는 너무도 큰 죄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위험한 돌을 윤석열에게 던져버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권한대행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헌재 재판관을 임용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재판관들은 알고 보면은 반국가 세력에 동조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최상목의 이러한 이중 인간성, 윤 대통령 앞에서는 아부를 하여 승승장구하여 기재부 장관까지 되었지만 그 이면에 흐르고 있는 배신의 피는 어쩔 수 없었나 봅니다. 그러면 이 최상목의 사주를 통해서 왜 그런 기질이 있는지는 사주에 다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최상목의 사주를 보면은 계묘년 무오월 신사일 임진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 사주를 진시로 추정한 것은 시가 자축진시 이 세 개 중에 해당되지 않으면은 적어도 기재부 장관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중에 제가 진시를 택해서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일간이 신금입니다. 신금이면은 사유축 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유축 운동 중에 인묘진에 해당하면은 이것은 철저히 이념화되어 있고 사상화되어 있고 개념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 사주의 묘는 여기에서 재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재살의 성분은 마침 굶주린 늑대처럼 먹이를 약탈, 침탈한다는 것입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이 쓰러지는 기미를 보이자 굶주린 늑대가 덤비는 것처럼 바로 권력을 침탈하고 약탈한다는 것입니다. 호시탐탐 권력에 찬탈하고 침탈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반드시 그 권력을 침탈하고 찬탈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상목이가 가지고 있는 인간 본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대통령 권한 대행 자리에 앉자마자 그토록 꿈꿔왔던 자리처럼 지금 대통령 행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한 대행의 권한을 넘어 월권 행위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이자는 반드시 반국가 세력의 동조자로 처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왜 최상목이가 그동안에 우리는 이토록 반국가 세력의 동조자인지를 몰랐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사주를 보면은 이해가 가는 것입니다. 최상목의 사주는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이렇게 활화산이 아주 활활 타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활활 타오름이 아주 아름답게 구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주 월주 무오가 바로 활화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산에서 무게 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다운 불빛을 만들어 낸다는 것입니다. 보통 공포스러운 불빛이 아니라 누가 지나가다가도 사람들이 환호하고 열광하게 되는 그런 불빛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눈에 드러난 최상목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너무 매몰되어 있다 보니 정작 이 사람의 실체를 몰랐던 것입니다. 최상목은 이렇게 사주가 활화산의 활기, 열기로 너무 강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은 이 바위 밑에서 조그맣게 있는 이 바로 저수지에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활화산은 불로서 확 드러나는 것이지만은 이 수는 아무도 여기에 눈길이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최상목의 마음속에는 이 검은 저수지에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저수지는 물이고 이거는 불이고 전혀 다른 이중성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은 눈에 띄는 이 활화산의 매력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대통령도 아마 이 모습을 보고 최상목을 기용했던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상목은 자기가 마음속에는 항상 이 검은 저수지, 이 검은 저수지가 자기가 가는 길인 것입니다. 인생의 길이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검은 저수지, 이 임수라는 것은 검은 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잘 드러나지도 않은 것입니다. 이 속에 나름대로의 많은 비밀과 흑막이 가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최상목의 얼굴 색깔을 보더라도 제주의 검은 돌 같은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마침 그 검은 돌이 있고 그 속내는 검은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최상목의 마음속에는 반국가 세력, 대통령과 같이 갈 수 없는 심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통령을 배신하고 애국 보수 우파, 자유 우파를 배신한 이러한 세력은 반드시 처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향후에 앞에서도 언급했던 한동훈을 비롯하여 최상목을 비롯하여 이러한 반국가 세력에 동조하는 자들, 한동훈도 일전에 제가 사주를 소개할 적에 바로 이 제살이 있었다. 이 제살은 뭐냐면은 반국가 세력 동조자의 이미 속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것은 사주일간의 운동성에서 바로 겁재 천살에 해당하는 경우에 해당하고, 그것이 바로 철저한 이념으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의 설명과 설득과 말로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로 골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동훈, 최상목 이러한 인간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 지금 미쳐 날뛰는 공수처장 오동운 비롯하여 영장을 발부한 판검사, 이런 세력들은 반국가 세력의 동조자들이기 때문에 내란죄, 더 나아가 여적죄로까지 처벌을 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다시 돌아오면은 바로 이러한 배신의 무리들, 최상목, 한동훈, 또 오동훈, 이러한 세력부터 반드시 처단하여야 자유 대한민국이 구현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 나라는 법치가 없는 무법천지로 아수라장이 된 나라인 것입니다. 이건 나라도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일개 공수처장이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덤비는 것이 이게 무슨 코미디언도 아니고 개그도 아니고 세상에 어디 가도 해외 토픽감인 것입니다. 이러한 나쁜 선례를 남기고 있는 반국가 세력의 동조자들은 반드시 내란죄로 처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서 이들이 처단되는 그 상황이 국민들에게는 카타르시스가 해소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반드시 처단되도록 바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헌재가 상당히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잘 넘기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대만 나오면은 헌재에서 인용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탄핵이 기각이 되고, 이렇게 탄핵이 기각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즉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처절하게 우리가 저항하고 이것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지지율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헌재에서는 인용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탄핵이 기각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돌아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돌아오면은 반국가 세력 카르텔을 철저하게 쳐부수고 이를 낱낱이 색출하여 처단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은 바로 처절한 대통령의 복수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